다음은 씨엠비 시청자들이 직접 제작하는 광주 전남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지난달 광주극장 영화제를 시작으로 이번 달 이십 일까지 릴레이 영화축제가 계속됩니다. 오상용 시민기자입니다.
지난 시월 십사일 광주극장에서 광인의 성간판 상판식과 함께 광주 릴레이 영화축제의 막을 열었습니다. 개관 팔십일 주년 광주극장 영화제의 개막작인 광인은 윤수환 감독의 떠도는 땅, 조재현 감독의 맛의 기억 두 편의 단편 영화로 오월의 기억과 지역의 시각이 아닌 다양한 관점에서의 오일팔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광주 지역 네 개 영화제가 최초로 모여 릴레이 영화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광주극장 영화제를 시작으로 제오 회 세연영화제, 광주독립영화제, 광주여성영화제가 오는 십일월 이십일까지 열립니다. 광주의 시월, 십일월 가을밤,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다양한 단편영화, 독립영화를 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